본 토지는 계획관리로서 제조업 공장, 창고, 전원주택지 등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일조권 좋고 금오산 정상 조망이 나오며 올해 사 미터 도로를 육 미터 도로로 확장하기 위해 청약이 끝났으며 주위에는 오백 미터 거리에 아포 농공단지가 있고 구미역까지는 승용차로 십 분 이내 거리이며 김천 핵심도시도 십 분 이내 거리입니다.
사십구 점 팔 평인가 이래요. 어, 오백구십일 사십이요. 양호로요. 그리고 한 삼, 사 개월 써줄 수 있느냐? 왜냐하면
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
예, 예. 밖에 나와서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그 주소가 맞을 겁니다. 제가 틀리면 다시 전화 드릴게요. 예.